예, 다니엘서 6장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입니다. 예, 전 시간에 제가 다리오 때에 그 뭐죠? 다시 바벨론 포로됐던 거 귀환시키고 이랬다는데, 아니, 고레스 왕 때인 것 같아요. 고레스 왕 때. 제가 이 머리가 너무 나빠져가지고 외우는 거를 잘 못 외우네요. 자, 6장입니다. 다리오라고 하는 뜻은 선을 고양시키는 자입니다. 선을 고양시키는 자라고 해서 선을 높이는 자입니다. 그리고 선을 극대화시키는 자. 예, 다리오가 자기의 심원대로 방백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 다니엘, 그러니까 120명을 세워놓고 그 위에 또 그러니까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처럼 그 중에 다니엘을 제일 높여놨어요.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방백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방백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소할 틈을 얻고자 하였으나 능히 아무 틈 아무 허물을 얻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러니까 이 뭐가 있냐면 사람들이 높아질 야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이 없으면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려고 어떻게든 다니엘을 고소하려고 했는데, 다니엘이 아무 빈틈을 안 보였다라는 거예요. 허물도 못 얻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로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그 틈을 얻지 못하면 그를 고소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제 꾀를 내는 거예요. 함정을 파는 거죠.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수령과 방백과 모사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려 하였는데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컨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어인을 찍어서 메대와 바사의 변개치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어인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이게 뭐냐면 신이나 누구에게든지 절을 못하게 하라는 겁니다. 예.
30일 동안 이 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은 왕들은 뭡니까? 왕권을 강화하게 하려면은 자기의 통치 기반이나 이런 강한 법들을 세워서 자기를 굳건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꾀를 낸 건데, 이게 뭐냐면 법을 만들어서 이제 왕 이외의 다른 것에 대해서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왕권을 강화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막 꾀를 내서 다윗을 함정을 팔려고, 다윗을 죽이려고 그러한 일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서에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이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합니다. 마지막 때에. 짐승이 마지막 7년 대환란 때 짐승이 그 전부터 작업을 시작하겠죠. 그래서 법을 만든 다음에 자기만을 섬기게끔 만들게끔 그렇게 하는 모습을 다니엘서에 이미 미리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우리 이슬람 사람들이 하루에 세 번씩인가요? 그 방바닥에다가 이렇게 천 같은 거 깔고 거기서 세 번 이게 절하잖아요. 저도 그 이슬람 사람하고 일을 해봤는데 그 사람들이 점심시간쯤 되니까 자기 기도해야 하는 시간이라서 갔다 오겠다고 해서 갔다 오라고. 그 가면은 이제 세 번씩 하는 거죠. 사실 그거 모습을 보면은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키려고 하는 행동들이에요. 근데 이제 이슬람 사람 그 친구한테, 청년한테 제가 물었어요. 그 이슬람 경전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이랬는데 하나도 몰라요. 그 계속 절을 하고 이런 건 꼬박꼬박 지키는데 이슬람 경전의 뜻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 달라고 했더니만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참 그런 거, 자기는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그냥 절하고 이게 시간에 맞춰서 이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책 끼고 교회 가가지고 예배 참석했다가 목사 설교 듣고 밥 한 끼 먹고 오면 다 하는 줄 알아요. 그 말씀에 대해서 물어보면 <coughs> 대부분이 뭐냐면 어우, 성경 말씀을 잘 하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알긴 뭐 개뿔이나 압니까? 난 진리가 궁금해서 이렇게 보는 거지 뭐 내가 지식을 넓히거나 그건 아닙니다. 그렇듯이 이슬람이나 뭐 저 절에 가서 108배를 드리는 사람들이나 기독교인들이나 다 똑같습니다. 겉으로만 하지 마음으로 하는 건 없죠. 자기는 마음으로 한다 그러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법대로 하는 겁니다. 예배 드릴 때도 신령과 진정인데 신령은 뭡니까?
진정은 자기 전심을 다하는 마음이고 신령은 성령님으로 하는 겁니다. 신령은 성령님이 마음에 오셔야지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세요. 근데 성령님은 자기 마음에 없고 죄가 있다고 하니까 성령님이 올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실패한 자로 만드는 기독교인인데 그게 성령님이 들어갈 수가 있나요? 죄가 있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죄를 없애려고 세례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시고 그래서 모든 죄를 다 하루 만에 없애놨는데 자기는 아직도 죄가 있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은 실패자다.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사단 마귀 종이면서도 자기는 하나님 열심히 잘 믿는 척. 그래서 아무튼 계속 아직도 찾고 있지만 1700년 동안 복음이 없었습니다. 1700년 동안 복음이 없었어요. 전 세계에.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어인을 찍어서, 여러분 바벨론이나 메데바사 그 때에 법이 되게 엄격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금령에 어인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그러니까 30일은 뭐냐면 시작, 보상, 대가입니다. 30은 예수님도 30세 때에 이 공생애를 시작하셨고요. 제사장들도 30세 때부터 제사장 업무를 봅니다. 이 30은 시작하는 때를 얘기를 하는데 뭐가 있냐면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시작, 그 다음에 사람을 섬길 것이냐, 우상을 섬길 것이냐, 이겁니다. 그래서 30일 동안 시험 기간에 원래 12, 열흘이라 모르겠는데 30일이래요. 시작. 그러니까 왕을 섬기는 시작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거예요. 하나님 말고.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왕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적실하니, 적실하다는 뜻은 틀림없고 확실하다는 겁니다. 틀림없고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변개치 않은 규례대로 된 것이니라. 그들이 왕 앞에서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 왕과 왕의 어인이 찍힌 금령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려서 죽이려고 이들이 처음부터 계획한 것으로 왕은 다니엘을 사랑했습니다. 아끼고. 그런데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걸 보는 거죠. 왕이 이 말을 듣고, 왜냐하면 법이 엄중하니까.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인하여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여 해가 질 때까지 이르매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씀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그러니까 엄격한 법 집행을 얘기하는 거예요. 왕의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개하지 못할 것이니이다. 이에 왕이 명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구를 막음에 왕이 어인과 귀인들의 인을 쳐서 봉하였으니, 왕의 도장만 찍은 게 아니라요, 거기에 함께하는 신하들의 도장도 같이 찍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마 바벨론의 율법 법인가 봅니다. 그 만약에 인을 찍거나 그 돌을 굴려내서 다니엘을 살려내지 못하면, 살려내면 안 되기 때문에 귀인들의 인을 쳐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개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수를 폐하니라. 즐거운 것도 하나도 없이, 그러니까 왕은 다니엘의 죽음에 대해서 되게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겁니다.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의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물어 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즉 너 살아있느냐? 물어본다라고요. 다니엘이 왕에게 고하되 왕이여, 원컨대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의 사자들이 보통 굶겨놓습니다. 사람들 잡아먹으라고. 그런데 하나님이 천사들을 시켜서 사자들 입을 못 열게 했다라는 거예요. 다윗을 죽이지 말도록. 왕이 명을 내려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여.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켰던 다니엘은 살아납니다. 이 7년 대환란 때에 있을 일들이에요. 그 짐승이 만든 우상에게 절을 하고 오른손이나 이마에다 표를 받는 사람들은 전부 다 죽임을 당하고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자들은 설사 죽음을 당하더라도 다시 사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미 사자밥이 될 수밖에 없었던 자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가 살아났습니다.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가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숴버렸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심판받을 자들이 반드시 죽임을 당할 걸 얘기를 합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가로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그러니까 방을 다 전국에 돌리는 겁니다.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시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이 다리오 왕도 다니엘로부터 하나님의 그 능하심을 보시고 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됐습니다. 비록 바벨론 왕일지라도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뭡니까? 다리오 왕은 시대라는 건 뭡니까? 메대 왕 다리오입니다. 바벨론 왕 다리오고, 바사는 페르시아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고레스는 태양입니다. 다리오는 선을 고양시키는 자, 즉 하나님을 높이 받드는 자고요. 고레스 왕은 태양입니다. 이 뭡니까? 성령에 속한 자입니다. 성령에 속한 자. 비록 다른 나라 왕이지만 태양, 해는 성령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고레스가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니엘서 6장에서 볼 거는 앞으로 7년 대환란 때에 악한 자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에 지금 그것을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의뢰를 하고 마음을 지킨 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 이 다니엘서는요, 앞으로 될 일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게 다니엘, 하나님은 심판이시다. 하나님은 재판관이시다. 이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 될 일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7장하고 8장 또 이제 앞으로 얘기를 할 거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